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피렌체의 부유한 비단장수인 조콘도 아내의 초상화로 신비롭고 아름다운 미소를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모나리자. 푸른 바다의 거품으로부터 태어나 조개 껍데기를 타고 있는 아름다움의 여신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비너스의 탄생. 생레미 정신병원에 입원해 자신이 보았던 아름다운 밤하늘을 자신의 마음을 담아 신비롭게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별이 빛나는 밤. 추수가 끝난 들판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나이든 새 농촌 여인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이삭 줍기. 너희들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한다는 예수의 말에 대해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장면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최후의 만찬. 핏빛의 하늘을 배경으로 괴로워하는 인물을 묘사한 작품은 무엇인가? 절규. 고갱과의 다툼으로 귀에 상처를 내고 치료 후 귀에 붕대를 감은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귀에 붕대를 감은 자화상. 자연의 한 경치를 포착한 것으로 들쥐가 수박밭에 몰려와 수박을 파먹고 있는 작품은 무엇인가? 수박과 들쥐. 진주 귀걸이를 하고 알쏭달쏭한 표정으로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는 소녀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씨름을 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구경꾼들의 모습을 실감나게 묘사한 구도의 작품은 무엇인가? 씨름도. 단오날 여인들이 몸을 씻고 그네를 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단오풍정. 하루 일을 끝낸 농부 부부가 신에 대한 감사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만종. 조르조네의 전원의 합주라는 작품을 보고 그 그림에 현대의 옷을 입혀서 새롭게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풀밭 위의 점심. 단원 풍속화첩에 그려진 아래 풍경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대장간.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미인을 그린 작품으로 섬세하고 부드러운 선으로 사실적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미인도. 천구백팔십사 년에 국보로 지정되었으며 비 내린 뒤에 인왕산의 분위기를 진하고 묵직하게 표현한 산수화는 무엇인가? 인왕제색도. 안견이 세종의 셋째 왕자 안평대군의 꿈 이야기를 듣고 삼 일 만에 그린 산수화는 무엇인가? 몽유도원도. 물에 젖어 반짝이는 거리와 회색빛 하늘 등 비오는 날 거리 분위기를 사실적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비오는 날 파리의 거리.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시기 직전의 장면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독배를 드는 소크라테스. 부인 카미유와 아들장이 언덕에서 산책하고 있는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양산을 쓴 여인. 피리 부는 소년병사의 모습을 명확한 윤곽선을 가진 평평한 화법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피리 부는 소년. 인물 위주로 익살스럽고 재치있게 그린 아래 작품은 무엇인가?
서당. 시장이나 집을 돌아다니며 연주하고 춤을 췄던 풍각쟁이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무동. 북한 개성 지역에 있는 폭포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박연폭포. 나무들 사이에 높게 솟아있는 산을 그린 그림으로 유화물감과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생 빅투아르산. 피아노를 치고 있는 부유한 가정의 소녀들의 모습을 부드럽고 따뜻한 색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피아노 치는 소녀들. 풀밭 위에 앉아있는 타히티의 두 여인을 화려하고 강렬한 색으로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언제 결혼하니? 남프랑스로 이사를 간 고흐가 그해 여름에 고갱을 기다리며 꾸며놓은 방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고흐의 방. 눈이 쌓인 아르장테유에서 시시각각 변화하는 눈의 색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눈 속의 아르장테유. 칠십 세 노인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그린 그림으로 자녀를 뜻하는 참새와 노인을 뜻하는 고양이의 모습을 그린 작품은 무엇인가? 묘작도.